삼천 원 생양아치라고? 이천 원. <laughs> 바보 됐대. 아니, <laughs> 아니, 여기 삼천 원, 삼천 원이니까. <laughs> 아니, 왜, 왜? 뭐가 천 원은 괜찮아, 그럼? 아, 몰라. 상점 열어. 돈 많은 할머니가 사주겠지, 뭘. 할머니 바로 오셨죠? 매우, 매우 화가 나셨다고 한다. <laughs> 매우 열이 받으셨다고 한다. 가지 마세요. 좀 사라. 그래. 방금 저 아래에 있는 놈 웃었던 것 같은데, 그지? 아, 뭐야? 아니, 그리고 마음에 안 들면 나가세요. 왜 들어와서 계속 기다리세요, 저쪽에서. 무슨 동묘시장이야, 여기가. <laughs> 씨발, 저기서 기다리고 있어, 등지고서. 싸질 때까지. 아, 예엠병. 할아버지 결국 지쳐서 가셨다.
좋아하는구만. 어? 어이, 어이 착해. 어이구 착해. 머리도 이쁘게 했네. 에라이씨. 됐다. 이거 얼마냐 이거? 아직 안 팔아봤네. 이건 뭐 얼마 커트라인이요? 이만 육천 원? 아 잠깐만, 내가 뭐 이거 다 보는 법을 모르겠어. 이게 지금 얼마라는 거야? 강화 재료는 모으면 좋아요? 아래의 선을 봐야 된다고? 그러니까 이게 오 원이잖아, 그지? 그 이 위에 있는 게 오 원이란 소리잖아, 그지? 그러면은 이거 훈련용 단검도 오 원이란 소리고, 그지? 이것도 오 원이란 소리야? 아니야? 물음표야? 점점 커져야 된다고? 음, 그래. 아, 이만, 오 원부터 이만 오천 원 사이 어느 정도? 음, 한번 한 이백 원 정도 해볼까? 이게 이 원 이상의 이백칠십오 원 아래에 있는데 거의 끝자락에 있으니까 한 이백육십 원? 이백오십 원 정도? 네? 이십 원 정도 할 것 같다고요? 또 왔네. 또 왔어, 또 왔어. <coughs> 다 사가. 싸잖아. 아, 이런 씨. 야, 백오십 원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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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네, 여긴 인상만 써도 깎아드립니다. 인상만 쓰셔도 바로 깎아드리죠.
카즈시몰은 안 돼요. 거기 인상 쓰시면 주인도 인상 써가지고요. 거기서 인상 잘못 쓰시면 큰일 납니다. 강화석은 팔지 마세요. 나중에 필요해요. 그래? 그래 그럼. 저거 지금 팔아도 괜찮다고? 그래 그럼. <laughs> 난 조종당하는 인생이야. 파세요. 팔지 마세요. 아니 왜? 할머니 막타 치자 그거. 막타 치고 가자 그거. 하... 어 예. 망가진 걸 사가네. 이걸 사네. <laughs> 저걸 어디다 쓰노? 아이씨, 호두과자 괜히 갖고, 아니 메시과자 개꾸, 괜히 갖고 왔어. 아이씨, 비싼 줄 알았는데 겁나 안 사. 주물 자네? 아까 우리 망가진 검을 백오십 원에 팔았으니까 백사십 원에 팔아보자고요. 삼백 원에 팔았네. 황금룬이 삼백 원보다 위에 있고, 그러면 삼백십 원 정도? 이십 원? 삼백십 원, 이십 원?
나이스! 어, 나이스. 호두과자 팔렸다. 아! 아, 더 팔 수 있었는데. 까비. 야, 나 칠천 원이야. <laughs> 저 불약점. 나무, 나무 모자한테 가서 약 올려야겠다. 새끼. 얼마 벌었냐? 다 만들어줘. 음. 야, 근데 이거는 내 창고 같은 거는 위에 있나? 여기에? 아, 그러네요. 오. 어, 재밌다, 이거. 가자. 어, 재밌다. 재밌다, 게임. <laughs> 네, 들어가세요. 아, 유튜브 수면 코인 좋아. 야, 이제 다음 맵도 열리는 거냐, 이러면? 오른쪽에? 왜, 왜, 왜요? 아, 이 층 안 갔구나. 바로 이 층으로 가나? 설마 일 층부터? 일 층부터네. 어, 나 실력 초기화된 것 같은 기분. 아, 이래서 그 돋보기 아이템을 쓰는구나. 쟤 뭐 중간 보스냐? 쟤도 해골 표시가 떠있네? 헉, 비싼 거다, 비싼 거. 바로 이 층으로 갑시다. 물 떼꾸정물로 만들어주고.
이 층으로 넘어가고, 밖에 메뚜기 소리 들리고, 귀뚜라미 소리 들리고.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요. 잠깐만, 잠깐만요. 너무 아파. 어, 아파. 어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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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어, 잠깐. 어, 뭐야. 어, 아팠어. 여긴 뭐예요? 더 아픈데요, 여기? 여기 다음 층 미리 보기라고요? 미리 보기인데 왜 다음 층도 있어요? 아니구나. 피 없다고요? 피 없으면 물약 마시면 되지. <laughs> 집 갈게요. 집 가자. <coughs> 집 가자. 아니, 내가 그렇게 쏠 줄 알았냐? 그렇게 쏠 줄 알았으면 다 안 맞았지. 야, 근데 이거 한번 올려놓으니까 가격 책정돼 있어서 편하다. 근데 왜 안 사?
음, 편해 편해. 자, 이 아까 잠깐만, 쇠막대가 <laughs> 잠깐만, 쇠막대가 가격이 이렇게 찐딴가? 스토리 그러네. 쇠막대 십오 원에 눈 돌아간다고요? 아, 에이, 그냥 이거 그냥 자원봉사 하자 저건. 나 원래 씀씀이 커. 판매 안 누르면 그냥 가져간다는 게 무슨 소리야. 계산을 안 하고 그냥 가져간다고? 야, 잠깐만, 저건 눈 돌아가면 안 되지. 아휴, 그래, 할아버지한테 그냥 봉사한 거지 뭐. 넌 팔십 원이구나. 꽃잎은 한 번도 안 팔아봤는데. 육십 원, <laughs> 칠십, 팔십, 구십, 백 원. 너 백 원. 이? 어, 저걸 마음에 안 들어 한다고? 어, 눈 돌아갔어. 자, 오늘 마지막 제품이에요. 사가세요. 금방 팔린다. 가격 정해놓으니까. <gasps> 만 이천사백 원?
아, 창고에 있는 거? 아니, 할머니 가지마. 물건 개 많아 우리. 천이백칠십 원에 근접해 있다는 건 이백육십 원에 올려도 팔리겠다는 소리. 여기 있는 것만 팔리면 이제 다 팔리는 거다. 어느 정도 팔리게 되면 가격 변동이 생긴다고요? 제발 다 팔려라. 그래 그래 그래. 천 사겠, 사갔다. 솔드아웃이요. 할머니 나중에 오세요. 이 할머니 너무 자주 오는 거 아니야? 이 할머니 <laughs> 어디 가게 내놓고 우리 집에 사간 다음에 거기 가서 좀 더 비싸게 파는 거 아니야? 업자 같은데 너무 자주 오는데? 모르겠다. 일단은 돈이 생겼으니 업그레이드를 좀 하죠. 무기상점 지어주면 다른 무기도 쌉 가능? 그래? 그래, 그럼 강화를 하기 전에 무기상점을 먼저 지어주자. 내가 데려왔다. 번쩍번쩍하네. 안녕, 네가 윌이구나. 마을로 대장간을 부른 사람 말이야. 내 이름은 안드레이, 훌륭한 대장장이지. 어, 방어구가 있네. 아, <laughs> 아, 이제 그동안 내가 팔아치웠던 게 다 여기서 이제 필요하게 되는구나. 그래요.
후회하는 거 아니냐고요? 모으면 되지 뭐. 음. 하하. 하하하하하. 하하. 당장은 필요 없다더니 하하. 세 개나 필요하네. 하하. 너무 고맙고요. 모으면 되지, 모으면. 아니 잠깐, 물총이 왜 벌써부터 나와? 오오오오오오오오! 뭐야? 나 체력. 저 마을 개뿔도 없어. 나이스. 빛나는 구멍으로 가면 지하로 들어갈 수 있다고요? 정말? 빛나는 구멍이 어딨어? 여길 떨어지라고요? 에이. 아, 저기. 우와.
얘는 좀 아파 보이지? 별거 없죠? 아싸, 강화석이다. 개밥 도토리 잡으러 가자. 좀 아팠죠 이번에는? 조심 조심 조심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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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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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잠깐 잠깐 잠깐만. 아, 진짜 겁나 세. 아, 아 여기 싫은데. 아, 맛보기 싫어. 안 맛볼래. 저 법사 엄청 세던데. 아, 왜 바로 구르기를 안 해? 쟤를 뭐, 뭔 수로 잡으라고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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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됐나? 아휴, 어렵다 어려워. 우물 우물. 뭐지? 나 방금 뭘 피한 거지? 내가 방금 반응 속도로 피했다고? 아니야, 그거 내가 한 거 아니야. <laughs> 내 무의식이 했어. 내가 한 거 아니야.
여긴 뭐야? 잠깐만, 잠깐만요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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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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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, 올라, 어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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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존나 무서워. 아, 씨. 아, 아, 아.